한국과 일본의 인기 음악 프로그램 한일 톱텐쇼에서 벌어진 예상치 못한 사건이 팬들 사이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가수 전유진이 탑 이십에서 갑작스럽게 탈락하며 그 이유와 과정에서 불거진 제작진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추석 특집 방송에서 전유진이 눈물을 흘리며 프로그램을 떠난 상황은 많은 이들에게 의문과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전유진은 한일 톱텐쇼의 추석 특집 방송에서 화려한 무대를 선보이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주목받았습니다. 그러나 방송 직후 전유진이 예기치 않게 탑 이십에서 탈락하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팬들 사이에서 큰 반발을 일으켰고 많은 이들이 점수 집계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며 엠비엔의 제작진을 향해 비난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전유진의 탈락 소식이 전해진 후 소셜미디어와 다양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엠비엔의 제작진, 특히 피디에 대한 비판이 쇄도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탈락이 부당하며 심사 과정의 투명성이 결여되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부는 심지어 조작 의혹까지 제기하며 공정한 경쟁을 바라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추석 특집 방송에서 전유진은 자신의 무대를 마친 후 감정이 북받쳐 눈물을 보이며 스튜디오를 떠났습니다. 이 장면은 방송을 통해 전국에 생중계되었고 많은 시청자들이 그녀의 갑작스러운 퇴장에 혼란과 충격을 받았습니다. 후에 전유진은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심리적 압박과 스트레스를 견디기 어려웠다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전유진의 퇴장 뒤에는 그녀가 겪은 심리적 압박뿐만 아니라 경쟁 중 발생한 여러 불공정한 상황들이 있었음이 밝혀졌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지속적인 관심과 요구로 엠비엔은 공식 조사를 약속하며 투명한 심사 과정을 보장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전유진의 논란은 단순히 한 가수의 탈락 문제를 넘어 방송에서의 공정성과 투명성, 그리고 참가자들의 정신건강 문제까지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제기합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